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입니다. 오늘 뭔가 배경이 좀 공식 발표를 할 것 같은 배경인데 시리즈를 시작할까 하는데요. 되게 back to basic 같은 그런 옛날 스타일의 <laughs> 유튜브 영상일 수도 있는데 옛날에 유튜브에 많이 많이 올라오던 그런 추천? 그런 메이크업 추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기본적으로 제가 이번 달에 사용한 제품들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했던 혹은 제가 제일 잘 썼던 제품들을 이렇게 그냥 앉아서 그냥 편안하게 얘기해보는 코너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리즈를 한번 이달의 추천 제품, 이달의 추천템이라고 한번 지어볼까 하는데요. 어떤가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매달 아니면 매년 정말 사용해보는 제품들이 정말 엄청나는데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그냥 추천 제품 아니면 제가 제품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안 한 것 같아서 최근에 요 근래에 그냥 앉아서 그렇게 얘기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딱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네요. 그래서 그냥 훅 들어가 봅시다. 이달의 추천템 시작해볼까요? 고고. 사실 제가 이달의 추천템 이름을 지은 게 제가 요즘 이달의 소녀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거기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달의 소녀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되게 좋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번 달에 제가 잘 사용한 제품들 한 10개에서 15개 정도를 뽑았는데요. 제일 먼저 제가 제일 많이 사용했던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제일 많이 사용했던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이거는 타르트의 Shape Tape Contour 컨실러예요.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는 커버력이 정말 엄청나요. 사실 제가 계속 이 제품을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는데 뭔가 세포라에는 없는 거예요. 세포라에 갈 때마다 이 제품이 없고 인터넷에는 보이고 근데 세포라를 가면은 없고 그랬는데 제가 알아낸 게 요 컨실러 자체가 세포라에서는 안 팔고 얼타라는 다른 되게 큰 화장품 파는 그 retail store에서 거기에서만 limited로 파는 제품이더라고요. 얼타는 뉴욕에서 자주 볼 수가 없어요. 얼타를 가게 되었는데 뉴욕에 있는 얼타를. 근데 이게 있는 거예요. 딱. 그래서 제가 딱 테스트를 해보고 이건 꼭 사야 된다 싶어서 바로 산 제품인데 제가 사용하는 컬러는 22N Light Neutral, 그냥 이렇게 생긴 컨실러인데 이게 contour 제품 컨실러예요. contour를 하는 컨실러들은 다 거의 뭔가 커버력이 별로 없고 거의 스틱 형태로 많이 나오잖아요. 뭐 요런데 이렇게 liquid 컨실러로 contouring을 하려면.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짜 커버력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커버력이 좋으면 뭔가 건조할 수도 있는데 저는 하나도 건조하지 않고 이렇게 딱 발랐을 때 저는 이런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 밑에 바르거든요, 요즘. 근데 진짜 커버력이 너무너무 좋고 이 제품은 제가 눈 밑쪽에 많이 바르는 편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미샤 제품이고요. 이게 타르트 제품이에요. 보시면 엄청 크죠? 여러분들이 커버력을 보실 수 있게 liquid liner로 이렇게 라인을 긋고 그 위에 커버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조절을 하기가 살짝 어렵긴 해요. 근데 손등에 이렇게 발라놓고 그리고 브러쉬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커버 테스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엄청 두껍거든요. 이 컨실러 자체가 엄청 두꺼운데 얇게 펴바르면은 진짜 완벽한 커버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손으로 해가지고 딱 한 번 커버한 건데 컨실러 layering을 하거나 아니면 위에 파우더를 발라서 커버력을 정말 100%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 이 제품을 눈 밑에 자주 바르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파운데이션을 안 바르고 여기 눈 밑 컨실러랑 여기 highlighting만 살짝 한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요즘 daily템으로도 되게 잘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full 메이크업 할 때도 정말 커버력이 좋아서 제가 되게 되게 잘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커버력이 엄청나게 좋은 컨실러를 찾고 계신다면 이 컨실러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다음은 또 타르트 제품인데요. 타르트에서 나온 Rainforest of the Sea Quench 프라이머예요. 제 최근 영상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그때 처음으로 제가 테스트를 해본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여기에 링크를 놓을 텐데 이거는 정말 촉촉한 프라이머예요. 예를 들어서 모공 커버가 필요 없다, 뭐 톤업 베이스 필요 없다, 그냥 나는 건성 피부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정말 촉촉한 그런 프라이머를 찾고 있다 하면은 이 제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물 같은 제형이에요. 약간 색깔이 살짝 푸른기가 돌아요. 근데 이거를 발라보면은 정말 그냥 촉촉 그 자체? 그냥 촉촉 그 자체. 뭔가 세럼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향도 너무너무 산뜻하고 여기 위에다가 딱 파운데이션을 발라놓았을 때 건조하고 뭔가 얼굴 땡기는 느낌이 없고, 특히 저는 건조한 피부이긴 하지만 파우더를 되게 많이 바르는데 파우더를 발랐을 때 얼굴이 약간 땡기는 느낌 가끔 들잖아요. 근데 이거를 발라놓으면 되게 촉촉하고 뭔가 메이크업이 착 딱 잘 먹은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Rainforest of the Sea Quench Hydrating Primer 건성 피부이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다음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eye glitter 제품인데요. 이거는 홀리카 홀리카 제품이에요. Eye spanglitter 제가 컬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오렌지색은 Tangerine Parts랑 Champagne Parts. 제 채널을 되게 오랫동안 팔로우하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저는 glitter를 엄청 엄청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한국 제품 중에 아마 제가 제일 관심 가는 그런 카테고리가 glitter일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온라인 쇼핑을 하면서 이 glitter가 보였는데 발색을 보여드리자면 되게 큰 입자의 glitter가 들어가 있다는 그런 포인트가 매력이에요. 이거를 발색하고 보시면은 여기 안에 되게 되게 큰 입자들이 하나씩 있어요. 약간 유리네일 glitter를 되게 작게 작게 조각을 내서 넣은 느낌? 이게 Tangerine Parts, 이게 Champagne Parts. 그래서 섀도우에 이런 glitter만 살짝 발라놔도 되게 분위기 있고 그리고 되게 영롱영롱한 메이크업이 완성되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glitter, 되게 큰 입자의 glitter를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 오렌지 제품을 발라볼 건데 눈 밑에 살짝만, 눈 앞머리 쪽에 여기 이런 제품은 빛이 되게 밝으면 이 glitter parts가 반사가 되면서 눈이 되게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반짝반짝 그런 느낌? 그래서 이 두 glitter 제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컨실러 하나 더 있는데요. 이번에 보여드릴 컨실러는 컨실러 팔레트인데요. 이렇게 생긴 RCMA 컨실러입니다. Series Favorites Palette KO 컬러가 이렇게 있는 컨실러 팔레트예요. RCMA 메이크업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특히나 미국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 되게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되게 심플하면서 정말 화장품의 quality가 좋으면서 이런 팔레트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이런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되게 쉽게 컬러 매치를 할 수 있게 이런 색깔이 다양한 이런 컨실러 팔레트들도 나오고 다양한 파우더들도 나오고 개인적인 이미지일 수도 있지만 약간 그런 이미지의 브랜드예요. 이거는 그냥 제 피부톤에 맞는 그런 팔레트인데 그냥 궁금해서 이 제품을 한번 사봤는데 정말 creamy하고 정말 피부에 녹는 그런 되게 natural한 컨실러더라고요. 약간 파운데이션이 고체로 된 느낌? 이게 정말 부드러운 질감이어서 약간 촉촉한 컨실러? 컨실러인데 좀 더 파운데이션 느낌이 들고 한 번 딱 발랐을 때 커버력이 막 엄청 엄청 뛰어난 제품은 아니지만은 정말 layering 할 수 있고 이렇게 한 팔레트에 되게 비슷하면서 이런 어두운 컬러들도 있고 이런 되게 밝은 컬러들도 있고 얼굴 각각 부위에 컬러를 딱 맞춰서 커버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인 것 같아요. 되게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팔레트예요. 이 팔레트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파우더가 하나 있는데요. 이 제품이에요. 한국에서도 입점됐다고 들은 오프라 제품입니다. 오프라 바나나 파우더인데요. 이 바나나 파우더는 되게 노란 undertone을 가지고 있는 파우더예요. 이거는 딱 눈 밑용 파우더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되게 아기자기하죠. 그래서 이런 파우더는 제가 작은 브러쉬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컨실러를 바른 딱 눈 밑에 발라주고 있는데요. 약간 노란 파우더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은 눈 밑도 되게 밝아 보이고 뭔가 노란기가 있어서 좀 자연스러워 보이는 제품이에요. 저는 눈 밑에 루즈 파우더를 되게 많이 바르는 편인데 이것도 얼타에서 최근에 산 건데 세팅도 되게 잘해주고 커버력이 살짝 살짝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바나나 파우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살짝 너무 많이 바르면은 좀 눈밑이 너무 노래 보일 수 있어서 좀 적당히 이런 작은 브러쉬에 딱 묻혀가지고 딱 털어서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크서클이 조금 살짝 나와 있어가지고 좀 부어있는 다크서클이에요. 그래서 약간 광이 있는 컨실러를 바르면은 다크서클 색깔은 밝아졌지만 좀 튀어나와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눈 밑에 파우더를 바르는데 이런 걸로 딱 세팅을 해주고 눈 밑을 매트하게 딱 잡아주면은 멀리서 봤을 때 좀 다크서클이 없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바나나 파우더로 컨실러로 딱 잡아놓은 색감을 딱 위에 세팅해주는 그런 제품이라서 약간 바나나 냄새가 살짝 나기도 하고 이것도 요즘 개인적으로 아주 잘 쓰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블러셔가 있는데 요즘 잘 쓰고 있는 어퓨 블러셔입니다. 어퓨 파스텔 블러셔 CR02입니다. 요거를 보시면 딱 파스텔 톤의 오렌지, 코랄? 코랄 오렌지 컬러예요. 오늘도 사실 요거를 발라놨는데 이거는 입자가 엄청 고와서 요런 모공이 생기는 부분 있잖아요. 모공이 살짝 있어 보일 수 있는 요런 곳, 요런 곳에 블러셔를 그대로 하면은 가끔 모공 부각이 될 수도 있고 특히나 약간 쉬머가 있는 블러셔들은 여기에 발라놓으면 모공에 낄 수도 있고 그러는데 그럴 때는 이런 입자가 곱고 약간 파우더스러운 이런 블러셔를 볼 앞쪽에 사용해요. 이거는 되게 작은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오늘 발라놨는데 보시면은 이런 부위에 이게 아주 아주 매트한 블러셔이기 때문에 딱 이렇게 위에 얹어놓으면 그러면 볼 앞쪽이 딱 매트해지면서 살짝은 컬러가 생기는 그런 블러셔예요. 너무 하얘서 동동 뜨지 않고 볼 위에 바르면 정말 생기가 살아나는, 되게 흰기가 많이 들어가 볼 수 있는데 막상 딱 발라놓으면 정말 되게 자연스러운 블러셔예요. 그래서 지성이신 분들에게 되게 추천해주고 싶은 블러셔인데 전 제가 오늘 한 메이크업에 이게 어울렸던 이유가 오늘은 컨실러만 발랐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컨실러만 발라놓고 그리고 여기 눈 밑 세팅을 해놨어요. 루즈 파우더로 했는데 화장하기 전에 발라놓은 수분크림 때문에 여기가 약간 광이 생기는데 여기 있는 광을 없애려고 요런 블러셔를 선택해서 딱 여기에 발라놔서 여기를 매트하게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파운데이션 안 발라놔서 좀 피부가 좀 안 좋아 보일 수 있는데 가까이서 보시면은 여기가 진짜 매끄럽고 딱 생기 있게 블러셔가 됐어요. 그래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입자가 정말 곱고 뭉치지 않는 매트 블러셔. 저는 CR02 제품 정말 추천해주고 싶어요. 블러셔 하나 더 보여드릴 텐데 이거는 이글립스의 애플핏 블러셔예요. 애플핏 블러셔인데 9호 캐러멜 핑크. 색감이 제대로 잡힐지 모르겠지만은 딱 이런 컬러? 정말 톤 다운된 핑크예요. 장밋빛 핑크, dusty rose 컬러라고 하면은 뭔가 느낌이 오실 거예요. Dusty rose 컬러. 이 블러셔를 바를 때 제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지만 보랏빛에 광이 나요. 그래서 보랏빛 광이 나는데 카메라에서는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그냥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잘 사용하고 있는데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dusty rose 컬러라서 저의 살 컬러와 되게 잘 어우러지는 컬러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되게 데일리 블러셔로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게 되게 부드러운 블러셔예요. 이것도 뭉침이 없는 블러셔고 이거는 정말 아무 립 컬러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렌지 립을 하던 핑크 립을 하던 되게 어두운 레드 립을 하던 되게 자연스러운 혈색이 생겨가지고 이거는 저처럼 약간 가을 웜, 가을 뉴트럴 톤, 그런 뉴트럴 톤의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요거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추천합니다. 다음은 제가 마스카라 하나 있어요. 3컨셉 아이즈의 마스카라예요. 스타일난다 waterproof long and curl 마스카라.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예요. 그리고 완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3컨셉 아이즈 제품을 되게 되게 좋아하는데 3컨셉 아이즈 마스카라는 어떨까 뭔가 궁금증이 있어가지고 한번 사보자 하고 사봤는데 3컨셉 아이즈는 컬러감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 브라운 마스카라 컬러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는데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마스카라 자체는 어떤가? 뭐 컬러도 좋지만은 마스카라 자체도 컬링감이 되게 좋고 되게 되게 오래 가고 고정력도 좋고 속눈썹이 엄청 길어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 약간 키스미 마스카라처럼 살짝 fiber 같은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길어지고 컬러감도 정말 좋은 그런 마스카라예요. 그래서 요즘 되게 열심히 사용하는 제품인데 특히 이런 브라운은 여기 밑속눈썹에 바르면 되게 자연스럽게 길어지고 그리고 되게 예쁘거든요. 인형 같은 속눈썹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요거 추천합니다. 다음은 보니까 거의 다 립 제품이에요. 제가 또 립 제품은 엄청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달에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엄청 많네요. 드럭스토어에서 산 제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레브론 제품인데요. 매트 립스틱이고 Red Rules the World 이라는 컬러입니다. 발색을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컬러입니다. 요런 컬러입니다. 딱 요런 컬러. 되게 deep한 red 컬러인데요. 오늘 제가 바른 립은 요 바비 브라운의 럭스 매트 립 컬러 Burnt Cherry 라는 컬러예요. 그래서 이거랑 되게 비슷한 컬러인데 요 바비 브라운 거는 살짝 더 핑크기가 돌고 제가 이런 컬러의 립스틱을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드럭스토어 제품이라서 되게 저렴하기도 하고 해서 혹시 곧 미국 드럭스토어를 갈 일 있으시면 레브론의 요 매트 립스틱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누구나 어울릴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다음은 또 립스틱인데요. 이거는 립스틱 퀸이라는 브랜드의 누드 립스틱이에요. Nonsense Nude라는 컬러인데 보시면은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약간 여러 누드 컬러들이 살짝 mix되어 있는 듯한 그런 lip 컬러인데 이 립스틱의 라인 자체가 이렇게 약간 섞여 있는 듯한 이런 marble 같은 디자인으로 된 그런 립스틱인데 이거는 satin 텍스처의 립스틱인데 색깔이 되게 예쁘죠? 색깔들이 다 mix가 되면서 이 누드는 약간 peach 누드 컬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누드색을 입술 전체에 바르고 나서 다른 컬러를 입술 안쪽에도 한 번 더 이렇게 layering하는 그런 lip makeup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그런 lip makeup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쁘고 뭔가 특이한 립스틱이라서 좀 더 손이 더 많이 가는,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그런 lip 컬러라서 이 영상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런 컬러는 블러셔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Nonsense Nude였습니다. 다음은 한국 제품의 립스틱인데 이거는 페리페라의 잉크 에어리 스틱입니다. 8호. 이 제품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벨벳 느낌의 편안한 질감의 lip 제품인데 잉크 에어리 스틱이라고 발림성이 되게 좋고 정말 이름처럼 airy stick, 정말 공기처럼 가벼운 그런 립스틱인데요. 감성 충만 컬러입니다. warm한 red 컬러인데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이렇게 섞어서 발라도 예쁘고 아주 가벼운 질감의 립스틱이라서 입술에 발랐을 때 되게 편안하고 컬러들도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살짝은 틴트처럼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아가지고 컬러가 되게 오래 지속되고 요즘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뭔가 로드샵 제품 중에서 새로운 립 컬러를 찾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또 립 제품인데요. 제가 요즘 또 꽂혀버린 제품이라고 할까나요? 꽂혀버린 카테고리? 제가 요즘 립글로즈에 엄청 빠졌습니다. 매트 립도 제가 정말 사랑하는 그런 질감의 립이지만 요즘 여름이라서 그런지 뭔가 글로스에 되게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산 제품은 이 카일리의 글로스인데 카일리 제품은 매트 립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글로스도 나와서 이것도 한번 사용해봤는데 이거는 Slept On High Gloss입니다. 이 컬러가 정말 너무 예쁘고 정말 끈적이지 않는 텍스처에 살짝 들어간 펄감 보이시나요? 정말 미세하게 들어간 이 펄감 보이시죠? 정말 하나도 끈적이지 않고 입술에 정말 가벼운 느낌이 들고 패키징도 너무 예쁘고 해서 진짜 너무 사랑에 빠진 제품이에요. 아마 제 영상에 글로스가 정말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입술이 사실 좀 튀어나온 편이기 때문에 립글로즈가 살짝 안 어울린다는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 그냥 어울리든 안 어울리든 정말 립글로스가 너무 바르고 싶어요. 그래서 네, 추천하고 싶은 글로스입니다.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My Moon and Stars라는 컬러예요. 요즘 약간 펄감이 살짝 들어가 있는 립글로스에 빠진 것 같아요. Slept On and My Moon and Stars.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어차피 립글로스를 보여드렸으니까 립글로스 하나 더 보여드릴 텐데 이거는 어뮤즈의 601번 글로스예요. 클리어한 글로스인데 살짝의 골드와 오렌지 glitter가 들어간 되게 오묘한 컬러의 글로스인데요. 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여기 한번 발라볼게요. 딱 보이시죠? 약간 골드와 오렌지 glitter가 살짝 들어간 느낌? 그래서 이 립글로즈는 다른 립 컬러 위에 발랐을 때 딱 펄이 보이면서 입술에 예쁜 광이 나거든요. 제가 살짝 발라볼게요, 지금. 이런 느낌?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살짝의 펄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실제로 보면은 진짜 입술 뭐 발랐어? 할 만큼 정말 예쁜 글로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뮤즈 글로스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되게 뜬금없을 수도 있지만은 이것도 뷰티이긴 하니까 제가 요즘 엄청나게 꽂힌 향수가 있는데 오하나 마할로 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이건 그냥 향수인데 되게 되게 시원한 약간 빨래향? 상큼한 과일향? 노트 블렌드가 Fruity Blend, Amber, 그리고 플로럴이라고 써있는데 정말 딱 제가 좋아하는 약간 마크 제콥스의 데이지 드림 느낌 나면서 되게 되게 깔끔한 향입니다. 그래서 뭔가 제가 요즘 사용하는 향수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향수 되게 시원하고 상큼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다람쥐 향수입니다. 다람쥐가 그려져 있어요. 뭔가 제가 사용하는 향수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려봤자 향기를 맡을 수도 없고 이렇게 맡아보시라고 할 수밖에 없네요. 혹시나 보게 되신다면 한번 향 맡아보세요. 괜찮아요. 그게 끝입니다, 여러분. 뭔가 되게 빨리빨리 얘기를 하고 빨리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뭔가 얘기가 되게 길어진 것 같네요. 오늘 되게 진지한 제품 얘기와 추천이었습니다. 이달의 추천템 즐거우셨나요? 다음부터는 좀 더 재밌게 해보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진짜 진지하게 화장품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처럼 되게 진지하게 제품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진짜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뭔가 할 말이 많았나 봐요. 아무튼 이 제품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해보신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그리고 안 사용해보신 제품들도 있었다면은 그러면 테스트를 해보시고 어땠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달에 또 이달의 추천템을 들고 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으시다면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빠!